안녕하세요. 장현지구 미소 부동산입니다. 디원시티 마일스톤은 트리플 역세권 예정인 시흥시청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오늘은 실입주회사 보유분 731호 분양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4층부터 지상 10층이고 한라건설 시공입니다. 7층은 총 36개 오피스 호실이고 12개 호실만 추가로 분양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호실은 3뷰 방향 중고층의 동향뷰 호실입니다. 전용 면적은 9.8PY이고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 1.63PY입니다. 분양 가격은 분양면적 PY당 1,190만원 수준입니다. 분양 조건은 2년간 임대보장 조건에 실입주 시 이사비용 지원 조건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5년 2월이고 총 주차 대수는 205대입니다. 향후 트리플 역세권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마일스톤을 추천드립니다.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